반갑습니다. 좋은 아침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육일 금요일입니다. 오늘도 주의 말씀으로 승리하고 말씀 가운데 또 평안함을 누리는 또 귀한 날 되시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 아침묵상 에베소서 육 장이고요. 마지막이네요. 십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. 오늘의 아침묵상 출발합니다. 자, 이제 바울은 마지막으로 성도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가장 기본적이고 핵심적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어, 우리가 앞에서 이제 부부 사이에 또 부모와 자녀 사이에 또 직장에서 어, 종과 상전 사이에 어떻게 되느냐는 것을 나눴죠. 그죠? 자, 그것을 어떻게 한쪽 측면 보면은 약간 기술적인 것 같은 그런 느낌 받을 수가 있습니다. 물론 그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죠? 그렇게 살아야 되죠. 자, 그러나 그렇게 할 수 있는 가장 근본적인 가장 중요한 것을 오늘, 어, 에베소서 마지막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자, 십 절 보실까요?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. 자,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주 안에서입니다. 안에서. 자, 우리가 영적인 전투를 하고 있는 성도들입니다. 우리가 세상 사람과 똑같은 모습으로 보이지만 우리는 영적인 전투를 하고 있다는 것이죠. 그래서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주 안에 머무는 것입니다. 우리가 강건해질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주님 안에 있는 것이죠. 자, 그러면 사탄을 우리, 우리랑 싸울 때 뭐 하려고 할까요? 자꾸 우리를 잡아 끌어서 주님 밖으로 이끌어내려고 한다는 거죠. 그러니까 우리는 주 안에서 계속 머물러 있어야 됩니다. 매 순간 주님을 바라봐야 되고요. 매 순간 예배 자리에 가야 되고, 매 순간 말씀을 읽고 듣고 묵상하면서 말씀 가운데 순종하며 살기를 힘써야 한다는 것이죠. 이게 주 안에 머무는 것입니다. 그러면서도 오늘 주님, 저는 주님의 은혜가 아니면 한순간도 제대로 살아갈 수 없습니다. 오늘도 주님의 은혜가 필요하고 주님의 도우심 필요합니다. 이것은 매 순간 고백하며 주님 앞에 겸손하게 나가는 삶이 바로 주 안에서 머무는 것입니다. 그렇게 머물러 있어야 우리가 주의 힘으로 강건해지고 마귀와 싸울 수 있는, 싸울 수 있게 된다는 그런 의미겠죠. 자, 그리고 십일 절 보시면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 갑주를 입으라 말씀합니다. 자, 그러면서 오늘 전신 갑주 보시면 십사 절 진리 허리띠, 의의 호심경, 복음이 준비한 신, 믿음의 방패, 구원의 투구, 성령의 검을 가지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. 진리 허리띠, 허리띠라는 것은 그 당시 옷을 꽉 여매주고 이게 움직이기 쉽게 편하게 만들어주는 거죠. 우리가 진리 안에 머물고 있고 진리를 제대로 알아야 영적인 삶을 잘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. 계속 진리를 배워나오고 이 복음이죠. 복음을 잘 알고 복음대로 살아가는 우리 성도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. 의의 호심경, 의라는 것은 하나님과 관계 속에서 나를 의롭게 봐주신다라는 것이죠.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움 덕분입니다. 자, 이것을 호심경 가슴에 붙인다는 것은 매 순간 그 의로움을 가지고 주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가지고 하나님 앞으로 나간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. 자, 신, 군화겠죠. 복음이 준비한 군화라는 것은 내 발이 닿는 곳마다 복음을 전하겠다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. 믿음의 방패. 자, 방패는 막는 거죠. 자, 이렇게 버티고 견디면 하나님이 결국 승리를 주신다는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. 우리가 매 순간 항상 바로바로 승리하는 게 아니잖아요. 그죠? 고통도 어려움도 절망도 있습니다. 그때 믿음으로 버티면서 이것을 잘 버티면 주님이 승리해 주시고, 잘 버티면 결국 주님이 모든 것 가운데 영광스럽게 하실 것이다. 그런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한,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. 이것이 믿음의 방패죠. 그리고 구원의 투구, 구원에 대한 생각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됩니다. 절망이 있고 아픔이 있고 또 괴로움이 있을지라도 아, 나는 구원받았구나, 나는 하나님의 자녀구나 하는 것을 끝까지 기억하며 살아야 됩니다. 제가 가장 위로된 말씀이 그 말씀 중 한 가지 이거죠. 하나님의 선택에는 실수가 없다. 하나님의 선택에는 돌이킴이나 후회하심이 없다. 이것을 잘 기억해서 이것을 잘 투구로 쓰고 생각하고 묵상하고 살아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. 마지막은 성령의 검입니다. 하나님 말씀인데 왜 성령의 검이라고 했을까? 성령 말씀으로 물칠 수 있으니까 검이고요. 이 말씀이 생각나게, 또 이 말씀이 떠오르게, 말씀을 사용할 수 있게 위로가 되게 해주신 분이 바로 성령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매 순간 성령에게 기도해서 말씀이 떠오르고 말씀 말미암아 이기고 또 일어서고 또 든든한 삶을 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. 결국 우리는 이 전신갑주를 입고 영적인 전쟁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군사입니다. 꼭 기억하십시오. 우리는 모두 다 예수님의 군사입니다. 잘 지내시고 다음 주에 만나겠습니다.